자, 이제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 주제인데요. 삼성전자의 헬스케어 시장 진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 7월 말에 미국 백악관에서 건강기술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기 행사라는 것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삼성전자가 국내 기업 가운데는 유일하게 행사에 초청이 됐습니다. 이 행사는 트럼프 대통령이 주도하는 차세대 헬스케어 프로그램인데요. 쉽게 말해서 의료 데이터를 빅테크 기술들과 결합해서 환자가 자기 건강 기록을 좀 더 쉽게 확인하고 병원은 진료 효율을 높이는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어내겠다는 겁니다. 이 자리에 오픈 AI와 구글, 아마존 같은 글로벌 빅테크들은 물론이고요. 미국 내 병원과 보험사까지 약 70여 개 기관이 참석했습니다. 삼성전자에서는 디지털 헬스팀장이 직접 자리를 하면서 IT 기기와 의료 시스템의 호환성 확대 같은 구체적인 논의에도 참여를 했습니다. 일단 이게 삼성 입장에서도 굉장히 의미 있는 기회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지금 세계 최대 헬스케어 시장으로 지난해 기준으로는 무려 4조 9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는 약 6,800조 원 규모에 달하는 그런 시장인데요. 게다가 이번 프로젝트에서 주목할 만한 점은 중국 기업들이 배제가 된 점입니다. 지금 그동안 화웨이나 샤오미 같은 중국 기업들은 스마트워치나 웨어러블 시장에서 삼성전자의 강력한 경쟁자로 꼽혀왔습니다. 그런데 미국 헬스케어 표준을 만드는 이 자리에서 이들이 빠지고 지금 삼성전자가 이름을 올렸다는 것 자체가 분명히 삼성전자에게는 호재로 작용을 할 수가 있겠고요. 사실 삼성은 고 이건희 회장 시절부터 바이오와 배터리와 함께 의료기기를 신성장 사업으로 키우겠다고 했지만 뚜렷한 성과는 없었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분위기가 좀 달라지고 있습니다. AI와 웨어러블 기기를 접목한 헬스케어가 글로벌 트렌드로 자리를 잡게 되면서 삼성의 IT 역량이 본격적으로 빛을 발할 수 있는 무대가 열렸습니다. 실제로 삼성전자는 투자를 빠르게 늘려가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프랑스 AI 의료기기 스타트업인 소니오를 인수했고요. 지난 8월에는 미국 디지털 헬스 기업인 이 젤스 지분을 전량 확보하기도 했습니다. 또 최근에 출시한 갤럭시 워치 8에는 세계 최초로 항산화 지수를 측정할 수 있는 센서가 들어갔습니다. 이제 여기에다가 갤럭시 버즈나 갤럭시 링 같은 웨어러블 기기까지 연결을 해서 단순한 웰니스 관리에서 나아가서 connected care, 즉 의료와 생활을 아우르는 새로운 사업으로 확장해 나가겠다는 전략을 엿볼 수가 있겠고요. 삼성전자의 이번 참여 같은 경우에는 미국 헬스케어 산업 재편 과정에 본격적으로 발을 담궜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에서 성과를 낸다면 국내외 투자자들 입장에서도 삼성의 신성장 동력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